저희 메시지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주위 사람들에게도 같이 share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제 팔월 칠 일 날 대통령이 이제 executive order를 사인했어요. 그게 뭐냐면 이제 private equity, 그런 다른 어떤 alternative investment option들이 포오원케이에도 좋다는 그런 걸 어, 사인을 한 거예요. 그래서 White House 그 뭐 presidential announcement에 가보면 뭐라고 써 있냐면 democratizing access to alternative assets for four oh one k investors 그렇게 되어 있어요. 지금 포오원케이라는 거는 사람들이 이제 미국에서 은퇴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제일 큰 asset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. 그러면 포오원케이 돈을 넣으면 거기에 투자되는 거가 이제 다 이렇게 publicly traded 된 company에 투자가 돼요. aggressive 한 것도 해놓고 반드도 해놓고 뭐 safe 한 것도 해놓고 타겟 여러 가지를 해놓는단 말이에요. 근데 지금까지는 private equity는 영이야. 없어요. 근데 이 executive order가 말한 거는 뭐냐면 이제는 그 포오원케이 안에 private equity도 살 수 있게 해주고 cryptocurrency도 하게 해주고 real estate도 하게 해주고 이런 걸 넣어라. Private equity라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도 들어보셨을 텐데 private equity라는 게 우리가 이제 투자를 하려고 하면 publicly traded 된 company 거를 하잖아요. 그래서 뭐 에스앤피 오백 사요 뭐 이런 게 다 누구나 원하면 살 수 있는 거잖아요. 은퇴연금을 통해서 사든지 뭐 개인 투자 account를 통해서 사든지. 근데 지금 포오원케이라는 거는 사람들이 이제 미국에서 은퇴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제일 큰 asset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. 그러면 포오원케이 돈을 넣으면 거기에 투자되는 거가 이제 다 이렇게 publicly traded 된 company에 투자가 돼요. 특별하게 self-directed IRA 같이 좀 다른 포맷으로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좀 이렇게 많지 않고 그리고 이제 대부분 포오원케이는 다 이제 어떤 publicly traded 된 company 것을 사요. 그 이유가 뭐냐면은 포오원케이는 trustee가 누구냐면 그 financial trustee, 그 책임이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 회사야. 회사 주인이야. 오너 보통. 아니면 이제 큰 회사들은 뭐 그 trustee가 뭐 HR 사람이 되기도 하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아 문제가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, 그죠? 모든 여러 종류의 그 investment option을 어, 펼쳐놔요. 그래서 그 직원들이 원하는 대로 할 수 있게 뭐 aggressive 한 것도 해놓고 반드도 해놓고 뭐 safe 한 것도 해놓고 타겟 여러 가지를 해놓는단 말이에요. 근데 지금까지는 private equity는 영이야. 없어요. 근데 이 executive order가 말한 거는 뭐냐면 이제는 그 포오원케이 안에 private equity도 살 수 있게 해주고 cryptocurrency도 하게 해주고 real estate도 하게 해주고 이런 걸 넣어라.
너도 좋다. 그걸 이제 Department of Labor에 이제 그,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사인을 하고 나서 준 거지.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일이 시작되는 거예요. 사실 그래서 포오원케이를 하는 입장에서는 당장 private equity나 이런 다른 폼들이, 다른 asset들이 내가 투자할 수 있는 선택이 되지는 않을 거예요. 근데 이제 이 법이 통과, 법이 아니지, 이거는 그 행정명령으로 한 거니까, 그치? Executive order로 한 거니까 그래도 이제 집행이 된단 말이에요. 그러면 도대체 왜 갑자기 private equity를 넣냐? Private equity가 좀 attractive 한 거는 뭐냐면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어 이게 publicly traded 되는 company 아니니까 엘리트들이나 혹, 혹은 돈이 좀 많은 우리가 말하는 accredited investor라고 해요. 그 사람들은 자기 집 빼고 뭐 자산이 원 million 이상 있어야 되고 income이 뭐 이십만 불 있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. 그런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거였단 말이에요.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private equity를 사고 싶으면 어떻게 하냐면 저 같은 사람을 찾아오는 거 알아이에이라고 그러죠. Registered Investment Advisor. 그러면 제가 그런 어떠한 private equity company들이 offer하는 거를 offer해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. 이제 그렇지 않은 사람들한테 못했으니까 어 이거는 돈 많은 사람들만 하니까 내가 기회를 놓치고 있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. 어떻게 보면 좀 섹시해 보이기도 하고 이거 어떻게 보면은 마켓하고 좀 uncorrelated, 이렇게 연결되지 않아서 내가 좀 더 많은 return을 받을 수 있지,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. 근데 현재까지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그 market size라고 해. Capital market size. 돈이 얼마가 들어가 있어요를 비교해 보면 우리가 publicly traded 된 company들이 다 모여 있는 거에 사람들이 돈을 투자한 게 거의 sixty-two billion, uh, trillion dollars. 그건 뭐냐면 공이 열두 개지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이 지금까지 그러면 현재 private equity에 넣은 돈은 얼마나 돼요? 이거는 원 trillion이 안 돼요. 그래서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해요. 전체 market size에. 아, 그러면 이거 하면 좋을까요? 근데 요거는 이제 생각을 정말 잘 해보셔야 되는 거예요. 이제 먼저는 그 프로라고 생각하니까 좋은 이거 사람들한테 attractive 한 거가 뭐냐면 이유가 소위 말하는 소수의 사람들만 하는 거니까 그게 있고 리스크가 커져. 커지지만 거기에 맞춰서 return도 좋아, 좋지 않을까가 attractive한 포인트고 또 하나는 뭐냐면 모든 마켓이 한꺼번에 가는데 요거는 uncorrelated라는 게 그런 거예요. 이렇게 좀 다르게 간단 말이지. 똑같이 내려갈 때 다 내려가는 게 아니고 이건 좀 다르게 가니까 어, 내가 분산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뭐 세 번째는 나도 exclusive member가 되는 것 같은 거죠. 그죠? Access가 없는데 이제 난 access가 있으니까. 근데 사실 현재 상황에서 제 포지션은 private equity는 정말 리스크가 훨씬 커요.
훨씬 커. 이유가 뭐냐면 이래요. Private equity라는 거는 그 SEC, 어? Securities Exchange Commissioner에 보고할 일이 없는 거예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opaque하다고 하지. 이렇게 딱 봤을 때 financial statement이 딱 있는 게 아니고 그 underlying, 그러니까 그 무슨 private equity를 사는데 그 밑에 뭐가 있는지 이렇게 알기가 힘들어요, 보통 사람들이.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조금 전에 얘기한 게, 어, 여기는 uncorrelated, 마켓이 왔다 갔다 하는데, 어, 이거는 그렇게까지 움직이지 않네 하는 좀 그런 착각이 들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, 타이밍 mismatch 때문에 그래요. 그 publicly traded 된 company들은 실시간으로 볼 수가 있잖아, 가격을, 마켓 변동을. 근데 private equity는 그런 게 아니에요. Private equity는 뭐냐면, 그 회사가 정하는 그 predetermined period가 있어. 뭐 quarterly일지 annual일지 그때 한 번 하는 거예요. Pricing을. Market price를 한 번 해. 그러니까 타이밍이 다른 거지. 그러니까 마켓이 지금 막 내려갔어, 오늘. 그러면 여기서 예를 들어서 십 퍼센트가 내려갔다고 쳐도 여기는 아직 그 assessment 할 때가 안 됐단 말이야. 그러면은 여기 건 안 내려가는 거죠. 아시겠죠? 삼 개월 뒤에 한단 말이야. 그럼 아직 모르는 거예요. That does not mean, 그지? 팔지를 못하고 그러니까 잘 알 수가 없는 거예요, 그게. 그러니까 마켓하고 같이 안 가는 게 아니라 valuation 하는 타이밍이 좀 다른 거죠. 그 다음에 제일 은퇴연금에 넣었을 때 제일 안 좋은 거라고 생각하는 건 이거예요. Liquidity야. 돈을 찾을 수가 없어요, 원하는 때. 왜냐하면 private equity라는 거는 내가 사면 long term으로 둔다는 전제가 있어요. 근데 내가 은퇴를 앞으로 오 년 뒤에 할 거야, 막 이러는데 그걸 사면 안 돼요. 왜냐하면 이거는 사고 팔 수 있는, 내가 원하는 때 당장 당장 사고 팔 수 있는 equity가 아니에요. 왜냐하면 publicly trading 된다는 말 자체가 언제든지 사고 팔 수 있다는 거잖아, 사는 작자가 있으면. 근데 이거는 기간이 있어요. 전 갖고 있어야 돼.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clear, 사람들이 보기에 underlying asset 뭔지를 알아서 그 보기에 쉽지 않다. 그 제일 중요한 거는 liquid 하지가 않다. 그 term이 있다. 그래서 아, 잘 이해를 하지 못하면 그렇게 하는 게 좋지 않을 수 있고 생각하는 것만큼 higher return이 발생하지 않을 수 있고 또 중요한 거는 fee가 높아요, 여러분. 인덱스 펀드나 이티에프나 이런 거는 그지? 그, 그 expense ratio라고 하는 게 낮아요. 보통 뭐 three basis points라고 하면 뭐라고 하냐면 그 영 점 영삼 퍼센트라는 뜻이에요. 에셋에. 혹은 뭐 fifty basis points 하면 오십 퍼센트, 영 점 오 퍼센트라는 뜻이거든요. 근데 private equity는 minimum 일 퍼센트이에요. 백 point basis points라고 하는 거가 일 퍼센트인데 그거보다는 보통 다 더 많이 돼요, 비용이. 그래서 이제 이런 옵션이 주어진다고 하는 거가 그 사실 우리가 포오원케이를 드는 사람이 투자를 막 뭐 알아서 찾아봐서 이렇게 하시지는 않거든요. 그런데 이게 뭔가 어 그럴싸해 보인다고 돈을 옮기는 것은 이렇게 좋은 생각은 아닐 수 있고 특별히 은퇴가 가까운 사람들은 그렇습니다. 왜냐하면 팔 수가 없어. 그 기간이 돼야 돼요, 뭔가. 회사가 그 전체 뭐를 빠- 팔던가 뭐 이런 게 아니면은 내가 개인적으로 갑자기 팔고 싶다고 해서 그야말로 개인 바이어가 발생하지 않는 이상은 그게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그게 되지가 않아요. 근데 이제 이거를 물어보시는 이유가 이제 벌써 이제 그 행정명령이 사인이 됐으니 내 플랜에도 이게 들어올까? 이제 이런 생각을 하시기 때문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이 플랜에 들어와서 실제적으로 이것이 사람들이 할 수 있게까지 오픈되려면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. 근데 오픈된다고 하더라도 잘 알아보셔야 되는 게 이게 나한테 맞는 것인가는 잘 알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. Private equity의 가장 좋은 우리가 접할 수 있는 example이라는 게 뭐냐면 private equity가 그리고 riskier, much riskier 하다는 거는 더 위험 부담이 크다는 이유는 뭐냐면은 작아요, 규모가 private equity는. 그래서 말하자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장사하는 거, 뭐 오피스 하나 이게 다 private equity인 거예요. 근데 우리는 보통 주인이 한 명이거나 두 명이거나 뭐 이렇게 되잖아요. 내 돈을 갖고 하는 거지. 근데 이 단점은 뭐예요? 이렇게 소규모는 비즈니스를 잘하는 그 오너가 한테 무슨 건강에 문제가 생기거나 돌아가시거나 하면 가격이 확 내려가 버리잖아요. 음? 말하자면 그런 건데 이제 규모가 이렇게 작은 건 아니겠죠. 그죠? 여러 사람의 돈을 모아서 하는 거니까 예를 들어서 private equity로 돈을 모아서 어떤 nursing home을 산다거나 뭐 private equity 돈을 모아서 이 locally 있는 뭐 dental practice를 다 한꺼번에 사서 한다거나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. 그럼 이렇게 사서 어떻게 다 비용을 절감하고 아주 bone만 남겨놓고 또 팔든지 하는 거겠죠. 그래서 profit을 남긴다고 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이제 생각보다는 되게 risky하고 또 하나는 liquid 하지가 않고 찾고 싶다고 아무 데나 찾을 수가 없고 그리고 그 안에 무엇이 있는지를 좀 잘 알아보기가 쉽지 않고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궁금한 거 있나요?
선생님, 들어보니까 단점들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은데 굳이 이거를 왜 하게 하는 건지, 만약에 이걸 꼭 한다고 하면 그러면 은퇴를 어느 정도 남겨놓으신 분들이 하면 좋은지 말씀해 주세요.
그러니까 이제 private equity 그 살 때 term이 있어요. 걔네가 알려줘요. 그걸 봐야 되고 두 번째는 이, 이 private equity를 현재까지 accredited investor한테만 열어놓은 이유가 뭐냐면 적어도 당신이 이런 걸 읽을 수는 있어요. 무슨 뜻인지 알아요. 그러니까 내가, 내가 사는 게 얼마나 위험 부담이 있는지도 알고 뭐 하는지 알아요. 그러니까 이걸 살 수 있는 게 돈이 그렇게 있거나 income이 그렇게 있어야 되고 또 하나는 securities license가 있거나 이런 practice를 하는 사람이거나 이런 requirement들이 있었던 거였는데 그런 requirement이 있었던 이유가 있겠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해요? 그거는 이제 우리가 diversify를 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.
그러니까 지금 가지고 있는 market share가 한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 오 퍼센트는 누군가 다 산 거잖아. 그 이유는 아유, 없어져도 좋아. 뭐 그런 거겠죠. diversify해서 사실 return이 좋을 수도 있겠죠. manage를 잘하고 하면 그럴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제 그런 차원에서 diversify 하는 차원에서 한다고 하더라도 보통은 대부분의 advisor들은 이것이 오 퍼센트 암만 많이 해도 십 퍼센트 이상을 넘지 않는 거를 권해요. 네, market share로 봐서는 오 퍼센트도 안 되는 거죠. 전체 사람들이 투자하는 금액들에 비해서.
네, 알겠습니다.
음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.